제가 사람들 상담하고 천도제하고 하면서 최고의 수확은 사람들이 모르고 있는 게 있다는 거예요. 그게 본인들이 상문살이 끼어서 인생이 힘들다는 거를 모르고 있다는 거예요. 한 칠십 퍼센트? 이 정도 끼어 있는 게 상문살이었어요. 제가 이런 사례를 들 테니까 이 경우가 해당되면 아, 나도 상문살이 끼었구나. 스스로 한번 판단해 보세요. 첫째는 아기 때 밤에 많이 운다. 두 번째는 경기를 한다. 아기 때 경기를 했다. 세 번째는 아기 때 병원에 들락날락 자주 한다. 네 번째는 학교 생활 중에서 왕따를 당한다. 다섯 번째, 평생 하는 일이 안 된다. 형제간들은 잘 풀리는데 유독 나만 안 풀린다. 여섯 번째, 중요한 고비고비마다 태클이 걸린다. 일곱 번째는 우울증, 조울증, 빙의, 공황장애 증상을 앓고 있다. 이 중에 한 가지만 해당돼도 상문살이 걸린 거예요. 옛날 어른들은 아기가 태어나면 금줄을 쳐서 부정이 안 타게 했어요. 새끼줄을 이렇게 걸어서 삼, 칠 일 동안 상갓집에서 바로 오는 그런 사람이 없도록 만들었어요. 근데 요즘은 그런 거 없잖아요. 애기 안고 상갓집 가고, 그리고 애기 데리고 장례식장 가고, 그럼 그 애기 앞날을 망치는 거예요. 조심해야 되겠죠.
예를 들어 볼게요. 며칠 전에 어떤 보살님이 자기 동생이 오십여덟인데 평생 일이 안 풀린대요. 몸도 자주 아프고. 그래서 개인 업장 좀 해달라고 이렇게 의뢰가 들어왔어요. 그날 눈이 너무 많이 와서 수원에서 여기를 못 오고 혼자 제가 하고 전화를 드렸어요. 보살님, 이 동생은 군대에 가서 상문이 끼었기 때문에 인생이 틀어졌다. 사주팔자가 완전히 바뀌었다. 군대에 갔다 오고 나서부터. 이런 말을 했어요. 그랬더니만 이 보살님이 남동생한테 전화했는가 봐요. 혹시 군에서 무슨 일이 있었냐. 스님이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그랬더니만 깜짝 놀라면서 그걸 어떻게 알았네요. 이 동생이 군에 있을 때 동기하고 가위바위보를 했대요. 누가 먼저 휴가 갔다 오는가. 여기가 이겼대요. 동생이. 이겨서 휴가 왔는데 그 보초 섰던 자리에 그 동기가 대신 보초를 섰대요. 총기 사고로 그 동기가 죽었대요. 어떻게 써요? 그 동기 입장에서. 내가 먼저 휴가 갔으면은 이렇게 죽지 않았을 거야. 이 상대방을 원망하는 마음이 있겠죠. 마음속에서는. 내가 이겼어야 되는데 하는 그런 거. 죽고 나서 억울하겠죠. 총기 사고로 죽었으니까. 그 억울한 거를 누구한테는 풀어야 되겠죠. 그래서 상문으로 끼어버린 거예요. 놀래 자빠지는 거예요. 이 보살님이. 스님 용하시네요. 이러는 거예요. 아, 용하다는 말은 하지 마세요. 이런 말을 했어요. 이게 바로 상문 끼어서 평생 일이 안 풀리고 몸이 아프다는 거죠. 지금부터는 오십여덟이지만은 이제부터는 인생이 달라질 겁니다. 이렇게 얘기한 적이 있어요. 얼마 전이에요. 그리고 한참 됐는데 이십 대 딸이 우울증, 공황장애, 강박증, 불안증, 사람들 많이 있는 데 가면은 경기하고 숨이 막히고 제대로 걷지도 못하고 침대 밖으로 나오는 걸 두려워하고 다니던 직장도 그만두고 했던 이십 대 딸이 있어요.
스님, 우리 딸이 증상이 이런데 아무래도 자살한 친구 집에 갔다 와서 그런 것 같아요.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친한 친구가 자살을 했대요. 그때부터인 것 같아요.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상문살을 풀었죠. 그러고 나서 이 증상이 싹 사라졌대요. 무섭죠, 상문이라. 엄청난 거예요, 상문살은. 엊그제 천도제 했던 남동생이에요. 오십구 살 된 남동생인데 다섯 살 정도의 상문살이 끼었더라고요. 보살님, 이 남동생은 다섯 살 정도의 상문살이 끼었습니다. 이랬더니만 이 보살님이 하는 말이 그때쯤에 소아마비가 와서 병원에 매일 업고 들락날락 했대요. 지금도 이 걸음걸이가 좀 불편하대요. 그때 상문살이 낀 거예요. 상문살을 다른 말로 살을 맞았다 이런 말도 하더라고요. 옛날 어른들은. 이렇게 무서운 게 상문살이에요. 얼마 전에 유튜브에 제가 상문살 걸린 사례를 이야기한 적이 있죠. 요 가까운 안동이에요. 아들이 교사 생활 하다가 군에를 갔어요. 군에 갔는데 이 아들은 평소에 굉장히 긍정적이고 효자였어요. 갑자기 군에서 연락이 왔대요. 군 병원에서. 우울증 약도 먹어야 되겠고, 그리고 이상해졌다 애가. 엄마한테도 부정적인 말만 하고, 그리고 죽고 싶다 하고, 갑자기 애가 변해버린 거예요. 백팔십 도로. 급히 여기를 온 거예요. 업장소멸 천도제를 했죠. 했는데 상문살이 끼었다고 했어요. 이 아들은 상문살이 끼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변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야 사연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 엄마가 가장 친한 그 아들 친구가 한의대에 다녔대요. 여기는 교사 생활했고 거기는 지금도 한의대 다니고 있었대요. 휴가 받아서 복귀하다가 교통사고로 그 친한 친구가 죽었대요. 그때 친한 친구가 죽었으니까 가서 뭐 화장하는 것까지 다 보고 뿌리는 것까지 다 보고 했겠죠. 그때 걸려버린 거예요. 여기서 풀고 멀쩡한 거예요. 옛날 상태로 돌아온 거예요. 이렇게 무서운 거예요, 상문이.
우리가 살아가면서 갑자기 자식이 이상해졌다. 갑자기 뭐 우울증이 왔다. 공황장애가 왔다. 이러면은 상문을 의심해 보세요. 이 상문살은 사람 인생을 확 바꿔버려요. 이렇게 무서운 게 상문살이라는 거를 알려드리는 거예요. 저희 친한 언니가 어느 날 그 옆집에 애가 울면서 달려왔어요. 아줌마, 아줌마, 우리 엄마가 지금 목매달아서 있어요. 이런 얘기를 하고 뛰어갔어요. 뛰어갔는데 달려온 그 애의 엄마가 목매달고 죽어 있었던 거예요. 그 장면을 보고 장례식까지 다 하고 나서 집에 딱 들어왔는데 갑자기 키우던 강아지가 부들부들 떨면서 그냥 쓰러져서 갔대요. 아무 이유 없이 건강하던 애가. 옛날 이런 말이 있잖아요. 상문살 걸리면은 짐승을 먼저 치고 나간다. 먼저 치고 나갔던 거예요. 대신 죽은 거예요. 참 옛날 사람들 말씀이 하나도 그런 게 없다는 거예요. 임신할 때도 상갓집 가지 말아야 되고 조심해야 되고 나쁜 것도 보지 말아야 되고 음식도 아무거나 먹지 말아야 되고 애가 태어나서도 당분간은 조심해야 된다는 거예요. 어, 애가 오 학년짜리를 데리고 장례식장을 간 아빠가 있었어요. 장례식장 갔는데 그 옆 호실에 영정사진이 딱 보이는데 얘 또래만 한 애가 거기 영정사진에 있는 거예요. 그 순간 이 아빠는 참 안 됐다. 딱 우리 애 또래인데 이런 생각을 했대요. 갔다 와서 다음 날부터 애가 아프기 시작하더래요. 병원에 갔더니만 급성 백혈병. 바로 갔어요. 애가. 기가 막히죠. 바로 이렇게 상문이 끼면은 갈 수도 있고 아예 평생 동안 옆에 상문이 붙어서 인생을 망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상문살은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살이 있죠. 뭐 화개살, 도화살, 역마살, 상문살. 이 살자는 귀신 살자예요.
이 살이 좋게 작용하는 것도 있어요. 역마살, 외국을 드나드는 거. 옛날에는 집에 가만히 못 있고 여기저기 돌아다니는 거, 이거를 역마살이라 했는데 요즘은 좋은 살로 작용하잖아요. 그리고 연예인들 도화살이 있어야 인기를 끌어요. 인기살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제일 안 좋은 살이 바로 이 상문살인 거예요. 이거는 우주의 이치지 뭐 무속도 아니고 토속도 아니고 그냥 조심하면서 살아야 될 것 같아요. 상문살을 막는 방법은 조심해야 되겠고, 만약에 조심 안 하고 끼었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푸는 방법을 제가 얘기했죠. 근데 사람들은 이런 악플을 단대요. 어떤 악플? 어느 인스타그램인가 하는 그분이 상문살에 대해서 스님 처방을 이야기했더니만 쓰레기 함부로 투기한다고 뭐라고 악플 달더래요. 저 시골 저 으슥한 곳에 가서 하든지 아니면은 강물에 뛰어버리든지 할 수 있는데 조심해야 되겠죠. 그리고 상문살 안 끼려면은 미리 발바닥에다가 임금왕자 빨간 볼펜으로 쓰고 가라 했죠. 그래 했더니만 사람들은 임금왕자 하나만 쓰고 가요. 하나만 쓰는 게 아니고 제가 발바닥 그려갖고 다 설명했는데도 하나만 쓰고 간대요. 발가락 쪽으로 임금왕자 크게 쓰고 삼각형 모양으로 뒤쪽으로 두 개 더 쓰고, 그래서 세 개를 왕자를 써야 되는데 하나만 쓰고 간대요. 하나만. 그럼 효과 없어요. 이거는 무속인이 가르쳐 준 것도 아니고 어느 스님이 가르쳐 주시더라고요. 이 방법을. 효과가 있더라고요. 임금왕자 빨간 볼펜으로 발바닥에 쓰고 가는 거. 이게 바로 처방이에요. 옛날에는 소금하고 고춧가루하고 주머니에 넣고 가서 뒤에 오면서 훅 뿌리고 들어온다고 이런 얘기를 했죠. 요즘은 안 통해요. 워낙 귀신들이 세져서 안 통해요. 옛날 그 방법 있어요. 주머니에다가 이 소금하고 고춧가루를 이렇게 봉지에 싸가지고 오다가 문 앞에서 훅 뒤로 던져갖고 요즘 안 통하더라고요. 임금왕자 쓰는 게 제일 잘 통하더라고요. 그리고 끼었을 때는 처방하는 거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그 유튜브나 아니면은 뭐 옛날 어른들한테 물어보면은 처방들이 많이 나와요. 꼭 무실하게 안 해도 노인네들한테 물어보면 잘 알더라고요.
우리는 업이 꽉 찼기 때문에 이런 상문들이 많이 끼어요. 그리고 조심 안 하기 때문에 끼는 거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나? 복을 많이 짓고 선업을 쌓아놓으면은 애기 데리고 가도 안 끼어요. 애기 데리고 방생 자주 다니면 애기한테 끼겠어요? 복이 많은데. 복보다 악업을 많이 지었기 때문에, 전생에 많이 지었기 때문에 끼는 거예요. 복을 많이 지으면 낄 일이 없다는 거예요. 복을 많이 짓고 선업을 많이 쌓아서 이렇게 상문에 끌려가지 않고 어떤 일을 해도 막힘이 없는 삶을 사는 그런 불자가 되도록 합시다.